인류는 약 300만 년 전부터 기원전 3000년쯤까지 석기시대를 거쳤죠. 대충 구석기 시대에는 돌을 때려서 깎아내 만드는 뗀석기를 쓰다가 신석기 시대가 되면서 돌을 갈아 만드는 간석기를 썼다고 알고 계실 텐데요. 사실 간석기로 가기 이전 뗀석기 단계에서도 나름대로 발전 과정이 있었습니다. 그냥 돌이랑 구분이 안 될 정도의 단순한 집게부터 양면을 깎아 만든 주먹도끼, 얇게 떼어낸 날붙이까지 거치고 나서야 간석기가 출현했죠. 그런데 이상한 점은 이 중간 단계 뗀석기 유물들이 대략 인도 동부 지역쯤부터는 거의 출토되지 않는다는 겁니다. 가장 원시적인 형태의 집게류 석기들만 주구장창 나오다가 갑자기 반달돌칼이 나와버린다 이거예요. 뭔가 많이 생략됐죠? 그래서 이걸 설명하는 가설이 하나 있다는 거. 예, 다름이 아니라 이 지역에 대나무가 있었기 때문이라는 설명입니다. 돌보다 훨씬 가볍고 가공하기도 쉽고 심지어 무한으로 수급되는 재료가 있는데 굳이 노력을 들여서 돌 까고 있을 필요가 없었다는 거지요. 그럴싸하죠. 다만 문제는 이게 식물성 재료다 보니까 다 썩어서 유물이 발견 안 된다는 겁니다. 거기다 최근에는 드물긴 하지만 동아시아에서도 중간 단계 석기가 출토되고 있으니까 그냥 이런 가설도 있구나 하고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네요.